자, muscle fiber, 근섬유의 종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Muscle fiber라는 것은 근육 세포를 우리는 fiber, 근육 섬유라고 부르죠. 타입, 이 근육 섬유의 종류를 보면 여러 가지 근육 세포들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이제 심장 근육 세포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뼈를 움직여주는 뼈대 근육이 있습니다. 내장을 움직여주는 내장 근육 또는 민무늬 근육이라고 하죠. 각각의 이러한 근육 세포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이 특징들을 한번 보면 먼저 심장 근육을 보면 가로무늬로 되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가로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다. 자, 무늬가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형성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핵들이 이렇게 가운데 핵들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세포와 세포 사이에는 사이원반이 이렇게 사이원반이 있어서 세포와 세포 사이를 이렇게 이어주고 연결시켜주고 있다. 이 세포와 세포 사이에 틈새가 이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원반이 있어서 틈새가 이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세포와 세포 사이에 사이원반들이 정보들을 빨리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뼈대 근육을 보면 뼈대 근육의 세포를 보면 핵들이 이렇게 세포막의 부근에 핵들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세포막 부근에 이런 핵들이 있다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또 가로무늬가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가로무늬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내장근육을 보면 이제 내장근육은 이제 무늬가 어떻습니까? 무늬가 없죠? 무늬가 없어서 민무늬 근육이라고 합니다. 스무스 머슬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involuntary라는 것은 불수의 근육이죠. 내가 의지적으로 우리가 조정할 수 없는 불수의 근육이죠. 그래서 심장 근육과 이렇게 민무늬 근육은 불수의 근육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 뼈대 근육은 voluntary, 수의 근육이다. 내가 의지적으로 조절해서 움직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뼈대 근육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뼈대 근육에서 신경이 명령을 해서 이렇게 뼈대 근육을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죠.
Messages travel through the nervous system to the skeletal muscles that attach to bones throughout the body. The striated appearance.
자, 이렇게 근육이 수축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Or myofilaments inside the cells that form muscle tissue. Motor neurons of the nervous system connect with these skeletal muscles.
신경세포 말단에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연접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Movement occurs through a series of steps. The system reach the neuromuscular junction.
신경세포 이 말단에서 이 소포체에 신경 전달 물질이 있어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면 근육세포막의 수용체에 결합을 해서 통로의 문이 열리면 이렇게 근육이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The neuron releases a neurotransmitter called acetylcholine. It binds to receptors on the muscle and begins a chemical reaction within its fibers. Slide across each other and the muscle shortens or contracts. This action produces movement.
자, 근육 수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In order to systems interact in a process called muscle contraction.
자, 이렇게 신경세포의 명령에 의해서 근육이 이렇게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Muscle contraction begins when the nervous system generates a signal, conducts an action potential to its link with a muscle fiber.
자, 이렇게 신경세포의 신경 충동, 흥분이 이루어지면 이제 말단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싸고 있는 소포가 이렇게 말단에서 이렇게 분비를 하면 신경 전달 물질인 수용체에 결합을 하고, 이제 아세틸콜린이죠.
At the neuromuscular junction, a neurotransmitter called acetylcholine is released. This chemical binds to receptors on the muscle fiber. Acetylcholine receptor channels, and when acetylcholine binds, they open, allowing influx of sodium ions into the muscle.
아세틸콜린이 결합을 하면 근육세포막 안에 나트륨 통로에 문이 열리면서 나트륨 이온이 근육세포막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근육세포막에는 이렇게 활동 전위가 발생을 합니다. 자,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바로 근육세포질 그물입니다. 근육세포질 그물 끝에 이 부분을 종말수조라고 부르죠. 이렇게 종말, 이 끝부분에 물을 담는 통처럼 생긴 수조가 있는데 이쪽에 뭐가 많이 저장되어 있다면 칼슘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죠. 칼슘이 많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칼슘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어서 전기적인 신호가 근육세포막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근육세포막에 발생을 하게 되면 이쪽 근육세포질 그물에 칼슘 통로의 문이 열리면서 칼슘이 바깥으로 분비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근육세포질 그물에서 칼슘이 분비되죠.
The arrival triggers the release of calcium ions, fuse into the muscle fiber, and the next phase of muscle contraction begins.
칼슘이 분비되면서 이 칼슘이 이제 트로포닌에 결합을 해서 액틴과 미오신이 이렇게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When an action potential travels to a muscle fiber, a series of steps begin that result in contraction.
근수축에서 cross bridge, 이렇게 액틴과 미오신이 교차 결합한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uscle fibers are organized in two types of filaments.
자, 이렇게 계속 이 근육에 잔섬유가 나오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Thick filaments. Thin filaments consist of actin. Eventually,
자, 여기 보면 가는 필라멘트에서 thin filament가 있었고 thick filament, 굵은 필라멘트가 있습니다. 굵은 잔섬유가 있었고 가는 잔섬유가 있었죠. 굵은 잔섬유를 미오신 필라멘트라고도 합니다. 필라멘트가 있었고 가는 잔섬유를 액틴 필라멘트라고 하죠. 자, 굵은 잔섬유에는 이제 미오신 머리와 꼬리가 있죠. 이렇게 해서 머리와 꼬리가 있고, 가는 잔섬유에는 액틴이 있고 트로포미오신과 트로포닌 복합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굵은 잔섬유와 가는 잔섬유가 이렇게 있고 이 액틴과 미오신 머리가 만나서 근육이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액틴과 미오신 머리가 만나서 근육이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Creating multiple cross-bridges between filaments. In response to an action potential, the sarcoplasmic reticulum
자, 방금 자, 이 칼슘이, 이게 칼슘이죠. 칼슘이 근육 세포질 그물에서 분비가 되면서 자, 트로포닌 복합체에 결합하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트로포닌 C에 결합을 하면 이제 여기에 있는 액틴의 이 미오신과 결합할 수 있는 곳이 노출이 되면서 자, 이쪽에 미오신 머리와 결합하고 수축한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미오신 머리에는 이제 ADP와 PI가 이렇게 있어서 이 PI가 떨어져 나가면서 ATP가 ADP가 되면서 PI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서 에너지가 발생을 하고 이 에너지를 통해서 미오신 머리가 액틴을 수축하는 그런 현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액틴의 머리가 노출이 되고 미오신 머리가 액틴과 결합을 해서 ATP가 ADP로 바뀌면서 바로 수축을 하게 됩니다.
shift and expose the myosin binding sites from actin filaments. Then bind to actin, and the cross-bridges are established. ADP and phosphate are released.
수축을 해서 power stroke를 이렇게 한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Myosin head
자, ATP가 다시 이제 여기에 결합을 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쉬고 이 나머지에 있는 머리가 다시 결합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myosin detaches from ATP,
자, 이렇게 되면 ATP가 ADP하고 PI로 바뀌면서 PI가 떨어져 나가면서 또 액틴과 결합을 해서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죠.
breaks down.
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액틴과 미오신이 결합을 하면서 이렇게 근육이 수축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Myosin heads continue to deactivate. This causes the myosin filaments to pull together and slide across one another.
자, 이렇게 해서 근육이 짧아진 것들을 볼 수 있죠. 자, 뼈대 근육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뼈대 근육의 구조를 보면 먼저 제일 바깥쪽에 있는 근육 바깥막이 있죠. 근육 바깥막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뼈대 근육이죠. 자, 그 다음에 이 fascicle이라고 적어진 게 근육 다발입니다. 자, 이 근육 다발 안에는 머슬 파이버인 근육 섬유가 이렇게 있고, 이 근육 섬유를 우리는 근육 세포라고 부르죠. 이 근육 세포가 실처럼 길기 때문에 섬유라고 부릅니다. 근육 다발 안에는 많은 근육 섬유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이러한 근육 섬유들의 묶음을 바로 근육 다발이라고 부릅니다. 근육 섬유에서 또 나온 실처럼 나온 것이 근육 원섬유라고 합니다. 근육 섬유에서 근원이 된다 해서 근육 원섬유라고 하고, 이 근육 원섬유에서 바로 근육 잔섬유가 나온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in filament는 가는 잔섬유고요. Thick filament는 굵은 잔섬유죠. 자, 이거를 우리는 미오신 필라멘트라고도 부릅니다. 가는 잔섬유를 액틴 필라멘트라고 부릅니다. 자, 액틴 필라멘트에는 이렇게 액틴이 있고요. 트로포 미오신이 이렇게 끈처럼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트로포닌 복합체가 있습니다. 자, 미오신 필라멘트에는 미오신 머리가 있고 이렇게 꼬리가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꼬리. 그래서 액틴과 미오신 머리가 만나서 근육이 수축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내장 근육인데요. 내장 근육이고 무늬가 없기 때문에 민무늬 근육이라고 합니다. 내장 근육이기 때문에 주로 내장에 해당하는 근육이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장에 있는 근육들은 자, 이렇게 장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음식물을 이렇게 이동시키거나
Tissue is in the walls of hollow organs throughout the body. The tissue contracts and relaxes to contain substances and move substances through the body. That travel through the autonomic nervous system to the smooth muscle tissue.
이렇게 자율신경을 통해서 내장 근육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The arrangement of cells in smooth muscle tissue provides in the digestive tract contracts and relaxes and moves swallowed food and nutrients from the mouth through the stomach and the intestines.
자, 음식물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음식물이 이렇게 지나가고 작은 창자로 가서 꿈틀 운동과 분절 운동을 통해서 이제 음식물들이 이렇게 분절되고 또 이동하는 현상들을 볼 수 있고, 또 이러한 자궁에서 이렇게 아이가 나오는 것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Artery walls include smooth muscle that relaxes and contracts as pressure changes move changing volumes of blood through the vessel. The smooth muscle of the bladder and uterus.
자, 그 다음에 심장 근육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심장 순환기 파트에서 공부하겠는데, 이 심장 근육은 이렇게 판막이 있고 심방과 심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뼈대 근육의 형태와 구조를 보면, 자, 이렇게 오리진이 있죠. 이 오리진은 이제 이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는 곳이 있고 주로 몸 쪽에 이렇게 주로 있고요. 그 다음에 insertion이라고 하는 것은 닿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육의 힘줄이 하나는 insertion에 닿고 하나는 origin, 자, 닿는 곳과 이는 곳에 이렇게 닿아서 이제 insertion에서 근육이 이렇게 수축을 하게 되면 팔이 움직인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자, 이 여기에 있는 근육은 biceps brachii이기 때문에 위팔 두 갈래 근육의 힘살입니다. 자, 여기는 insertion은 이제 힘줄이 되겠죠. 자, 위팔 두 갈래 근육이니까 팔꿉관절이 굽힘 작용을 한다는 것들을 알 수 있고, 뒤쪽에 있는 근육은 위팔 세 갈래 근육의 힘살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origin, 즉 이는 곳은 긴 갈래가 이렇게 origin을 하고 있고, insertion은 팔꿈치 머리에 이렇게 insertion 닿아서 자, 이렇게 팔꿈관절을 펴주는 작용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